마데카솔 집에 하나쯤은 가지고 계시죠? 시카크림 자체가 고가인 경우가 많아요. 근데 반면에 마데카솔은 고함량으로 들어있는데도 가격이 저렴한 편이죠. 아무거나 쓰시면 효과를 못 보시거나 오히려 피부가 나빠질 수도 있어요. 발림성과 흡수성이 좋아서.
원장님, 요즘 마데카솔에 크림이나 바셀린을 섞어 바르는 게 유행이잖아요.
네, 맞아요. 마데카솔 집에 하나쯤은 가지고 계시죠? 병원에 오시는 분들께서 마데카솔 재생크림처럼 써도 되나요? 라고 진짜 많이 물어보세요. 오늘은 이 마데카솔 어떤 성분이 있는지, 마데카솔의 종류, 그리고 제대로 잘 쓰는 법과 주의사항까지 모두 다 알려드릴게요. 꼭 끝까지 봐주세요.
원장님, 마데카솔 대체 뭐길래 어떤 성분 때문에 그렇게 좋다고 난린 거예요?
마데카솔의 핵심 성분은 병풀 추출물, 병을 낫게 하는 풀, 정식 명칭으로는 센텔라 아시아티카입니다. 호랑이가 상처 입고 몸을 문질렀다고 해서 호랑이 풀이라고도 불러요. 옛날부터 상처 회복에 많이 쓰인 식물인데요. 이 성분은 상처 치유 과정에서 우리 피부 속에 콜라겐 생성을 도와서 손상된 피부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또 염증이 있는 걸 가라앉혀서 여드름 피부에서 트러블 개선 효과도 있어요. 그리고 주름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피부 재생에는 최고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새살이 솔솔 광고 문구가 나온 거예요.
아, 그럼 시카크림 성분이랑 같은 건가요?
네, 정확해요. 시카라는 이름도 센텔라 아시아티카의 앞글자와 뒷글자에서 따온 거예요. 그런데 시카크림은 병풀에서 유효 성분만 정제해서 넣는데 추출하는 과정이 쉽지 않기 때문에 시카크림 자체가 고가인 경우가 많아요. 근데 반면에 마데카솔은 병풀 추출물이 고함량으로 들어있는데도 가격이 저렴한 편이죠. 약국에서 아마 한 10,000원도 안 했던 것 같아요.
정말 좋은 성분인데요. 그럼 원장님, 마데카솔 아무거나 써도 되나요?
절대로 안 됩니다. 마데카솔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고 의약품을 아무렇게나 쓰시면 안 돼요. 아무거나 쓰시면 효과를 못 보시거나 오히려 피부가 나빠질 수도 있어요. 자, 먼저 마데카솔 케어 연고 성분을 보시면 센텔라 추출물에 네오마이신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네오마이신, 이게 항생제거든요. 실제 상처 부위에도 일주일 이상을 사용하시면 안 되고 굳이 일반 피부에 바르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복합 마데카솔 성분도 보시면 히드로코티손, 이게 스테로이드 성분이라서 상처 부위에도 장기간 사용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제품도 섞어 바르시면 안 되시겠죠? 분말 마데카솔은 항생제나 스테로이드가 안 들어가기는 하지만 기타 첨가제인 탈크 성분이 있어요. 이 탈크 성분이 우리 애기 엉덩이 파우더에 쓰이는 성분인데 그렇다 보니까 피부를 더 건조하게 만들어서 좋지가 않아요. 마데카솔 겔은 항생제나 스테로이드 성분도 없고 발림성과 흡수성이 좋아서 크림에 섞어 쓰기에 가장 적합합니다. 마데카솔 연고도 쓰셔도 되긴 하는데 겔이 발림성이 더 좋아서 겔을 추천드릴게요.
와, 같은 마데카솔인 줄 알았는데 모르고 아무거나 쓰면 안 되겠네요. 아, 근데 마데카솔 겔 온라인에서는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맞아요. 일반 의약품이기 때문에 약국에서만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품절된 곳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미리 확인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원장님, 그러면 마데카솔 겔 어떻게 써야 될까요?
자, 사용법을 보면 세안 후에 마데카솔 겔과 크림을 1:9, 마데카솔 겔을 쌀알만큼 소량 섞어서 사용해보세요. 자기 전에 바르면 보호막처럼 쫙 감싸줘서 다음날 진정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마데카솔 매일 발라도 되는 거예요?
마데카솔 매일 바르시면 절대 안 됩니다. 마데카솔은 의약품이잖아요. 화장품처럼 매일 바르는 게 아니라 피부가 손상되었거나 예민할 때만 짧게 한 2주에서 길어야 4주 이내. 근데 너무 많이 바르시는 건 안 좋고요. 그 후에는 반드시 1, 2주 정도는 쉬어주시는 걸 명심해 주세요. 매일 쓰시기보다는 필요할 때 발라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하나 주의할 거는 처음에는 소량 테스트도 필수인데요. 이 병풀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사용하시면서 가려움이나 붉어짐이 있다면 즉시 중단해 주세요. 제 개인적인 의견은 마데카솔 이거 섞어 바르시면 막 재밌기도 하고 가격도 괜찮고 좋잖아요. 근데 화장품 회사들에서 마데카솔에 시카 성분을 넣은 시카크림 많이 나오긴 하거든요. 이런 완성형 제품은 이미 성분 배합이 좀 정제돼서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집에서 마데카솔을 배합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수는 있지만 예상하지 못한 부작용도 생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화장품으로 출시되는 시카크림을 쓰시는 게 더 좋고, 좀 더 가성비 있는 제품을 써보고 싶다면 다이소 제품이나 아니면 마데카솔을 소량만 섞어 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면 마데카솔 잘만 쓰면 피부 재생에 큰 도움이 되지만 잘못 쓰면은 좀 피부를 망칠 수도 있다는 거네요.
그렇죠. 여러분의 피부 가성비 좋게 챙기되 꼭 똑똑하게 사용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마데카솔로 매일 피부 관리한 친구가 있다면 꼭 공유 한번 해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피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